자, 매일 정리노트입니다. 우리 4주차에는 여러분과 함께 매일 정리노트 꼼꼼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임대료 상한을 균형가격 이하로 규제한답니다. 시장 균형가격 얼마? 100만 원을 받고 있었는데, 야! 정부가 나와가지고 너네 80만 원 이상 받으면 안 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뭐다? 임대주택에 공급이 돼요, 안 돼요? 공급이 안 되죠. 뭐가? 공급 감소 현상을 초래하게 된다. 왜요? 돈이 안 되니까. 우리 원래 얼마 받았는데? 100만 원 받던 거 정부가 나와가지고 임대료 규제하는 거예요. 야, 너네 100만 원 말고 얼마 받으라고? 80만 원만 받아 라고 얘기하니까는 공급자들이 열이 받아요, 안 받아요? 열이 받죠. 그럼 뭐요? 공급을 감소시켜버리겠지. 왜? 돈이 안 되니까. 그럼 수요자 입장에서는 뭐가 생겨요? 싸니까 뭐다? 초과 수요가 생기겠지. 그래서 임대료 규제를 낮게 규제하면 생기는 거. 두 가지 뭐? 공급은 감소되고 수요는 초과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임대료 보조, 돈 더 주는 거죠. 맞죠? 플러스 20만 원 더 주는 거죠. 단기에는 시장 임대료가 올라가죠. 상승하지만 장기에는 공급의 증가로 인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장기에는 증가해요, 감소해요? 다시 하락하게 되겠죠. 그래서 포인트는 뭐였죠? 임대료 뭐다? 보조 정책은 공급이 증가하게 된다. 요거 반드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3번입니다. 자, 우리 요거 국가나 지자체의 재정이나 주택도시기금의 자금을 지원받아서 사람만 나오네요. 숫자 안 나오네. 그럼 뭐다? 영구랑 국민임대는 아니에요. 그럼 뭐다? 대학생, 사회초년생, 신혼부부, 젊은 층 등. 이 사람들 누구예요? 행복한 사람들. 그래서 뭐다? 행복주택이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행복주택이다 라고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주택은 실제로 시험에서 자주 나옵니다. 아시겠죠? 행복주택이다. 4번입니다. 부채 비율이 커져요. 맞죠? 부의 레버리지 효과. 뭐가? 지분, 총자본, 뭐다? 저당 수익률이 가장 크다. 그래서 자기 자본 수익률이 어떻게 된다? 하락하게 된다. 은행만 돈 벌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본 수익률이 뭐다? 하락하게 된다. 혹은 작아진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수익률이니까 하락한다. 여기 맞겠네요. 그래서 뭐다? 은행만 돈 번다. 저당 수익률이 더 크다. 아니 얘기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피할 수 있는 위험은 체계, 비체계, 비체계적 위험이며 그리고 체계적 위험이 증가함에 따라 뭐도 요구 수익률도 어떻게 된다? 커진다 라고 정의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총위험을 기준으로 총위험은 체계적 위험 더하기 비체계적 위험인데 피할 수 있는 거는 비체계적 위험이고 요구 수익률이 커진다. 뭐가 커지면? 위험이 커지면 뭐도 수익률도 따라 커진다. 위험 조정 할인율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1이에요. 우리 뭐다? 3, 4 요거 기억나세요? 뭐다? 포트폴리오 뭐다? 3, 4 포트폴리오잖아. 그래서 뭐다? 플러스 1이면 효과 없고, 그쵸? 밑에 세 가지가 효과가 있는데 같은 방향으로 플러스면 효과가 있지만 효과가 작고, 마이너스 반대 방향이면 효과가 있는데 효과가 크고, 마이너스 1 물어봤죠. 효과가 최대가 된다. 요거 있잖아. 약속해줘. 요거 있잖아. 마이너스 1일 때 뭐다? 무슨 위험을? 비체계적 위험을 어디까지? 0까지 줄일 수 있다. 따라서 똑같은 말이 뭐죠? 포트폴리오 효과 뭐다? 최대가 된다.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이유가 뭔데요? 비체계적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니까. 그쵸? 0이 됐으니까 포트폴리오 효과가 최대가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공격적 투자자는 보수적 투자자에 비해서 동일한 위험에서 더 높은 낮은, 더 낮은 혹은 적은 수익률을 요구한다. 왜? 얘는 뭐다? 동일한 위험에서는 수익률이 더 적으니까요. 누가? 공격적 투자자가요. 투자 채택을 위해서는 요구 수익률보다 기대 수익률이 더 뭐다? 커야 한다. 그쵸? 얘가 더 커야 투자를 채택하는 거죠. 그쵸? 요구 수익률 뭔데? 최소한의 수익률이니까요. 그쵸? 기대 수익률보다 예상 수익률로서 사전적 수익률이니까요. 그래서 더 커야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9번, 10번, 11번, 12번 나왔습니다. 자, 9번 보시죠. 미래 현금 흐름의 예측에 영향을 주는 요소를 개별적 혹은 집단적으로 변화시키는 경우, 그쵸? 수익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분석하는 방법은 투자론에서 나왔던 거죠. 무슨 분석? 민감도 분석이다. 그래서 민감도 분석은 원래 뭐예요? 투입 요소 대비 뭐다? 결과치를 보는 거죠. 이 투입 요소는 영업, 경비 등이 있고요. 결과치에는 순영업 소득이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는 뭐다? 영업경비를 바꿈으로 인해서 순영업소득에 얼마만큼의 영향을 미치는지 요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뭐다? 요거 좀 까다로웠습니다. 그래서 9번 체크 하나 해주시고요. 10번입니다. 감채금 계수의 역수는 뭐다? 연내! 연내 뭐 걸린다? 감기 한 번 걸린다고요. 감기이고요. 1현의 역수는 뭐다? 일시불 나왔으니까 똑같죠? 뭐다? 일시불의 무슨 계수? 대가 계수이다. 그쵸? 그래서 일시불, 일시불끼리는 무슨 관계? 역수관계 말씀드렸고요. 연내, 감기. 그러면 뭐다? 연금의 현가 계수의 역수는 뭐예요? 저당, 상수당. 이렇게 세 가지 세트로 외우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빼면은 세전인데 요거 뒤에 가서 배울 거예요. 근데 먼저 봅시다. 자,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액을 나눈 값은 뭐라 그럽니까? 부채 감당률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Debt Coverage Ratio 혹은 DCR이다 라고도 얘기합니다. 아시겠죠? 부채 감당률입니다. 자, 나왔죠? 마지막 제가 학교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 우리 지문 매일 정리노트에도 써드릴게요. 자, 영업현금 흐름. 영업할 때 돈의 흐름, 영업현금 수지, 가능 총소득, 공실 빼고 기타소득 더하고 뭐 나와요? 유효 총소득에서 뭐 뺍니까? 영업 경비 빼시고요. 순영업소득에서 뭐 뺍니까? 부채 서비스액 빼시면요. 세전 현금 수지 나올 거고요. 영업 소득세 빼시면 세 후 현금 흐름 나올 겁니다. 그래서 유효 총소득에서 영업경비 빼면 뭐 나오죠? 순영업소득이 나오고 순영업소득이고 순영업소득에서 뭘 뺀 거예요? 순영업소득에서 부채 서비스를 빼면 세전 현금 수지다. 순영업소득에서 뭐다? 부채 서비스액을 차감하면 빼면 현금 수지다. 그래서 뭐다? 영업현금 흐름 몇 단계? 10단계. 요건 반드시 알아달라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별표를 3가지 해드렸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매일 정리노트 4주차는요. 투자론에서 관련해서 중요한 내용들을 많이 담아뒀으니까요. 반드시 복습하시고요. 특히나 중요한 지문들 위주로 잘 봐주시기를 정리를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건강하시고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